체중 감량은 고혈압 예방 및 혈압을 낮추는데 매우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다른 건강 이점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저의 경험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는 오십 대 후반입니다. 작년 칠월 검진을 했는데 이때 키는 백팔십일 센티미터인데 키에 비해 몸무게가 적정 체중보다 약간 높은 팔십이 킬로그램 측정되었고 허리 둘레가 삼십육 인치로 복부 비만이라고 할 수 있는 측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문제는 혈압인데 삼 번을 측정했고 평균 수축기 백사십사, 이완기 구십구였습니다. 고혈압이 의심되는 소견과 복부 비만 관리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관리하지 않으면 성인병에 걸리겠다 생각이 들었고 나이 들어 몸이 아파서 거동이 불편하면 가족이 불편하겠다고 생각이 들어 혈압과 체중을 낮추는 방법을 인터넷 혹은 유튜브에서 찾기 시작하여 정보를 정리했습니다. 아침에는 과일, 채소를 섭취하고 탄수화물을 점심, 저녁 두 끼에 한 공기를 드시고 식사 때 식물성 단백질 및 불포화 지방이 많이 들어간 식물성 기름 등 푸른 생선, 견과류를 불포화 지방이 많이 들어간 대표적인 음식은 식물성, 그리고 신선한 과일은 식사 전에 드시고 매 식사 때 가공식품은 종종 고칼로리, 고지방, 고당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가능한 한 가공식품을 피하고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하여 직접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칼로리 섭취량을 제한해야 합니다. 하루에 필요한 칼로리를 계산하고 그에 맞게 음식을 선택하세요. 천천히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지속 가능하고 건강에 더 좋습니다. 수분은 체중 감량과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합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고 무칼로리 음료를 선택하세요. 종종 간과되지만 수분은 식욕을 억제하고 대사를 촉진합니다. 식단 조절만으로도 체중을 감량할 수 있지만 운동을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조합하여 체중 감량을 돕는 근육을 늘리고 신체 대사를 촉진하세요. 급격한 식단 변화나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장기적으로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조금씩 변화를 만들고 자기 통제를 유지하세요. 실패할 수 있지만 그것이 실패가 아닌 배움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위의 내용은 알고 있지만 어떻게 실천을 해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식물성 기름으로 요리를 하고 고기 섭취는 적게 먹으면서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 체중 조절이 되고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실천하여 저는 지금 혈압 수축기 백이십일, 이완기 팔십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나오기 위해 가장 먼저 실천에 옮긴 것이 식단 조절이었습니다. 아침을 공복 상태로 유지하고 기상 후 레몬즙이 들어간 미지근한 물을 한 컵을 마셨고 점심에는 샐러드를 먹기 시작했으며 저녁에는 평상시에 먹는 식단인데 탄수화물을 삼분의 일 공기를 섭취했습니다.
더불어 탄산수, 커피를 자제하였으며 매일 저녁에 일 시간 걷기와 달리기를 하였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이 킬로그램이 빠졌으며 한 달이 경과되자 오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당연히 혈압도 낮춰지기 시작했어요. 몸무게가 감량이 되자 약간의 현기증이 있었습니다. 몸이 감량된 체중에 적응하는 시기여서 약간의 어지러움이 동반된 것 같습니다. 시월 말경의 몸무게는 칠십삼 점 사 킬로그램으로 감량이 되었고 허리도 삼십사 인치로 줄었습니다. 계속해서 패턴을 유지하자 십이월부터 칠십이 킬로그램 허리는 삼십이 인치로 바뀐 상태로 유지를 하면서 지금 현재 몸무게는 칠십일 점 육 킬로그램이고 허리 둘레는 삼십이 인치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저녁을 먹고 야식을 먹지 않은 상태로 다음날 십이 시까지 공복을 유지합니다. 공복 시간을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 아침에 채소와 과일을 무조건 섭취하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건강에 매우 이로운 습관입니다. 아침에 채소와 과일을 무조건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매우 이로운 습관입니다. 이를 통해 영양소를 공급받고 소화를 촉진하여 건강한 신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과, 당근, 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모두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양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사과 한 개, 당근 한 개, 양배추 한 컵을 하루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면서도 소화를 촉진합니다. 또한 사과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개의 사과를 먹는 것이 적당합니다. 당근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고 신체 대사를 촉진합니다. 하루에 한 개의 당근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는 저칼로리이면서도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주는 데 도움이 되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컵 정도의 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만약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이러한 식품을 적당히 섭취하되 다양한 식재료를 함께 섭취하여 영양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한 섭취량을 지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꾸준히 하시고 탄수화물 적게 드시고 하루 권장 단백질 섭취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를 만드시길 바랍니다.